어, 우리 장군님, 신장군님 전화 오신 것 같은데? 왠지?
어, 전화 왔네. 장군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 저, 어, 장군님.
잠깐만. 아, 이게 잠깐 방송이 이게 조금 늦는구나.
아까 전화했었어요. 오늘 저 몇 대 몇.
아, 저 충전하고 있느라고 그냥 다른 거 보고 있었죠.
아, 나 그러다가 전화했다가 깜짝 놀랬지, 순간적으로.
예, 다른 데서.
아, 맞다. 신혼이지? 이러고. 그래서, 어? 전화 끊었지. 오늘 후반전 상황이 궁금해서 장군님한테 여쭤보려고.
아, 저한테요?
응, 후반전 어떻게 될지.
스코어 예측.
응.
아, 잠깐만, 이게 너무 오디오가 겹쳐져 있는구나. 이게 제가 켜놓고 있으니까.
응.
원래 전화 연결 같은 거 할 때는 끄고 봐야 돼. 어.
두 골에서, 아, 뭐였지? 최대 다섯 골?
몇 대 몇?
이라 그러셨잖아요.
몇, 어, 몇 대 몇? 오늘.
틀리셨네요.
오늘 몇 대 몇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어요. 몇 대 몇일지.
오만 명 보고 계시다고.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당신한테 인사한 거 아니야.
내가 대신 대답해 줄게. 알았어, 알았어.
전체 시청자님들한테 인사한 거지.
일단 뭐 당연히 이기는데 한 한두 골은 쉽게 나오지 않을까요?
어, 한두 골 추가골을 더 넣는다. 네.
네.
그러면 이, 저 이 대 영 아니면 삼 대 영이네요. 그쵸?
네, 중국이 넣을 것 같진 않습니다.
음, 중국은 못 넣고 끝나고.
네.
네. 이 대 영, 삼 대 영 중에
아, 이 대 영.
이 대 영. 아, 삼 대 영.
아니, 아니, 아니야. 삼 대 영, 삼 대 영.
네, 삼 대 영. 오케이, 알겠어요. 목, 그럼요, 목적을 달성했으니까 빨리 끊어야지.
이렇게 바로 끊으실 거예요?
자, 장군님이 삼 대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방송 빨리 볼게요.
네.
중계 화이팅!
행복한 저 신혼생활 보내세요.
중계 잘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지현이 오빠.
어, 어, 고마워, 오빠라 그래서.
준이 오빠. <laughs> 네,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어, 끊을게.
네.
삼 대 영, 삼 대 영.
장군님 삼 대 영. 장군님의 픽.